죽었어요. 추상적인 믿음이야. 같이 합시다. 껍질을 벗겨내야 한다. 예. 하나씩 하나씩 해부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이기적인데, 우리 안에 정말로 내가 내 안에서 내 영 속에, 내 생각 속에, 내 육체 속에 내가 무엇을 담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 이건 이기적인 자아예요. 너무나 이기적이야. 그러니까 이거 부셔져야 돼요. 사람을 만날 때도 자기 위주로 만나잖아. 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원한다. 나는 저런 사람 원한다. 나는 뭐 원한다. 나는 뭐 먼저 해야 된다. 나는 뭐 먼저 해야 된다. 나는 뭐 해야 된다. 이게 이기적인 거야. 이걸 꽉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쓰실 때 굉장히 불편해요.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려고 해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 바울이 유대인에게 복음 전하러 가려다가 환난을 많이 당합니다. 베드로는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러 가려고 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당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종족이나 그 민족들이 있어요. 할렐루야. 내 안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은 이기적이야. 이것이 부서져야 하나님이 쓰시기에 아주 부드럽고 은혜스럽게 사용하세요. 자, 우리는 이미라는 그 단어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미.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십자가의 승리로 말미암아 사단을 부셔버렸어요. 이건 이미야. 예수님께서 사탄의 대가리를 다 부셔놓고 사탄은 패배했어요. 이미 승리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는 아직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승리를 향해서, 그 마지막 승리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현재는 팽팽한 현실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욥 보세요. 하나님을 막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들먹이고 시험과 고난을 막 이야기하는데 현실은 너무너무 시퍼런 현실의 괴로움 속에서 있는 거예요. 몸에서 구더기가 바글바글 끓어요. 구더기를 떼내는데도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밤만 되면 아침이 새기를 원하고, 좀 쉬고 싶은데 쉴 수가 없어요. 친구들의 괴롭힘, 집단 왕따, 그리고 이 버러지가 몸을 막 갉아먹으면서 계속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간지럽게 하고. 자, 이미라는 말은 일정한 어떤 시간보다 앞서 일을 다 끝났어요. 이미 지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사단의 대가리를 다 부셔놨어요. 할렐루야.
벌써 지났어요. 사건이 지났, 십자가 사건이 지났어요. 자, 그런데 아직 우리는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미처 하지 못하는 사명이 있어요. 아직도 그 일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이거는 현실이에요. 주님 나라에 가기까지는 팽팽한 현실 속에서, 고난의 아픔 속에서 내가 시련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잠언 17장 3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연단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우리의 영적인 부분, 우리의 내면을 연단하세요. 할렐루야. 예. 단련이라는 말, 아까 욥기 21장인가요? 그가 나를 단련시킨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단련은 어떤 시련이나 체험이나 강력한 고난을 말하고, 이 고난을 통해서 강력하게 하나님 뜨겁게 하세요. 정금은 뭐냐? 내 안에 다른 물질이 섞이지 않고 오직 금순부만 있는 거예요. 내 안에 불순물을 다 제거하는 거예요. 오직 순도 100%의 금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가족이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내 안에 자녀들이 있어요. 이제는 저도 손주들이 있어요. 아들이 있고 딸이 있고 손주까지 늘어나고 주님의 교회 식구들이 있고 세계 각 나라에 HolyFire Ministry 있고요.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꽉 차 있어요. 그러나 진짜는 아니야. 내 안에 하나님으로 꽉 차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이미와 아직 사이에 누가 있느냐? 저와 여러분이 있는데 이건 영적 전쟁을 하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욥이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말할 수가 없으셔요. 왜? 아직이야. 아직 욥이 깨달아야 될 부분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요. 지금은 뭐예요? 날씨가 욥을 괴롭혀요. 친구들이 숱이 와서 욥을 괴롭히고 떠나가고 괴롭히고 떠나가고, 이제는 또 지나니까 욥의 부인이 저주하고 떠나가 버리고, 더 많은 세월이 필요해요. 앞으로도 수개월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는 또 뭐예요? 구더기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이제 구더기 몸에 악창이 나가지고 정수리에서부터 발바닥까지 온갖 버러지들이 생기면서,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자기가 현재 속해 있는 이 현실, 이 환경, 그러니까 치열하게 영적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영적 고민을 하고 영적 전쟁을 하고 영적 사투를 벌리면서 날마다 내 안에서 영적인 생각이 막 발전하는 거예요. 심령이 막 성숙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재산을 가져봤는데 재산에 대해서 정리가 쫙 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물질에 대해서 정리가 안 돼 있습니까? 연단받습니다. 재산에 대해서 아직도 구분이 안 된다면 하나님 앞에 물질로 연단받을 거예요. 재산에 대해서 물질에 더 깊은 깨달음이 올 때까지 하나님은 욥에게 물질을 안 주세요. 다 교독하셔서요. 왜 나에게 이 엄청난 재산이 한순간에 없어지느냐? 아직도 내 안에서 가족들에 대해서 정리 안 된 부분, 순서나 절차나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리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가족들을 통해서 연단이 시작이 돼요. 자, 질병에 대해서 내 몸이 건강할 때는 힘있게 할 수 있는데 내 몸에 악창이 들어서 머리 꼭대기에서 발바닥까지 문둥병처럼 이렇게 악창이 돼서 버러지가 막 바글바글 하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 몸에 대해서 질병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하나님밖에 없구나. 내 몸 별거 아니네. 언제 죽을지 모르네. 숨소리에서 덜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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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런 호흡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내가요 엊그제 우리 저 장모님 그 병원에 거기 갔더니 욥기 이 내용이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 금요일날은 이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 장모님이 하목봉 권사님이 혼수상태, 반혼수 상태. 내가 그래서 어머니 저 왔어요, 김서방 왔어요, 귀에다 대고 얘기해도 몰라요. 땀을 팍팍 흘리는데 내가 사모님하고 나하고 땀을 막 다 닦았어요. 그러니까 또 땀 흘리고, 그래가지고 손톱으로 있는 대로 꼬집었어요. 팔 껍질? 좀 그러네. 예. 살 껍질 부분을 막 있는 대로 비틀었어요. 그래도 몰라. 그 몇 사람이 거의 한 10여 명 있는데요. 간호사실 바로 옆에 중환자실 같이 있는데 코를 얼마나 깊이 깊이 코를 고셔. 그런데 감각이 점점 점점 없어져요. 꼬집어도 모르셔. 오전에는 눈을 떠서 보시고, 점심 이제 코로 그 수액인가요? 그게 코로 들어가는데, 점심 이후로는 그냥 깊은 잠을 자는 거예요. 딸이 왔는지 아들이 왔는지 남편이 왔는지도 몰라요. 응? 막 코소리가 거기서 제일 커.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어떤 분은 조금 더 젊은데 눈을 떴는데 감각이 없어요. 나를 보고 있는데서 내가 인사를 했더니 계속 쳐다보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나를 이렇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가 계속 여러분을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감각이 없어요. 한쪽에서는 호흡소리가 굉장히 커져요. 또 저쪽에서는 또 저쪽에 막 그러다가 이게 멈추면 어떻게 하려고. 아직도 넘어져야 될 일이 있고, 아직도 깨져야 될 일이 있고, 이 모든 일을 다 지나야 알 수 있는 일들이 그 수고로운 밤이 작정이 되었다고 욥이 그렇게 스스로 고백을 했어요. 할렐루야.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은 다 지켜만 보고 계세요. 도가니는 오늘, 풀무는 그물, 나는 내 심령을 연단한다. 욥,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물질이 아직 정리가 안 됐구나. 그래서 물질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기도가 정리 안 되기도, 믿음이 정리가 안 되기도 하고, 너는 아직도 치열한 고민이 더 필요하다. 너는 그럴 단계까지 아직 안 왔다. 너는 스트레스를 덜 받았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영적으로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 필요한데 너 내게 엎드리지 않는구나. 너는 순수성이 떨어진다. 너는 믿음이 부족하다. 너는 나를 들먹이지만 사실은 내가 꽉 차있다. 친구들에 대해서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욥이. 그러니까 친구들이 와서 계속 괴롭혀요. 욥이 5분 하면 친구들은 2시간 해버리고, 욥이 또 잠깐 이야기하면 친구들은 또 10시간 해버리고, 그러니까 욥이 친구들 때 막 질려버릴 정도가 되는 거예요. 다 믿음의 친구들이야. 위로하러 왔다가 열받아서 욥을 부하를 지르고 가요. 기도해 주러 왔다가 기도해 주러 가다 비아냥거리고 가고. 그러니까 친구들에 대해서 저것들도 별 볼 일 없네. 위로해주고 왔으면 위로해주고 갈 것이지 베베 꼬이는 거야. 믿음인 것처럼 말을 하면서 계속 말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야.
아직도 친구에 대한 정리가 안 돼 있고, 자녀들에 대한 정리가 안 돼 있고, 자기가 당하는 사건에 대해서 억울함에 대한 정의도 아직 없어요. 그냥 속상하고 괴롭고 힘들어 죽겠어요. 질병에 대한 내 몸, 육체적 질병, 한계적인 상황, 나의 고민, 하나님에 대한 신앙, 모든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으니 해부를 당할 수밖에. 같이 합시다. 해부 당해봐야 한다. 할렐루야. 예. 믿음이 있다고요? 다 몰라요. 상처 많이 받았다고? 하나님 보실 때는 상처 그것 가지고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 어느 정도 고백을 해야 하나님이 받으실까요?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고 싶은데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철저한 이끄심을 받고 싶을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많은 음성을 듣고 싶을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의 축복을 다 받고 싶어요. 할렐루야. 근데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마귀가 있어요. 치열하게 고민하고 있는 우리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고 귀신이 마귀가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승리했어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영적인 차이가 있고 영적 체험의 차이가 있어요. 자, 욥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계속 괴롭히는 누군가 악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할렐루야. 네. 하나님 너무 무서우신 분이에요. 욥의 마음 상태를 보면 원인을 모르고 이유도 모르고 그냥 그런데 약간의 서운하심이 있어요. 약간의 의심이 있고 약간의 속상함이 있어요. 속상함이 있고 의심이 있고 서운한 마음이 있는데 마귀가 역사하면 그런 것들이 탁 터치가 돼서 안 좋은 쪽으로 풀려질 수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방지해야 돼요. 할렐루야. 같이 합시다. 방심하면 당한다. 방심하면 당한다. 틈이 생기면 사단이 공격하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욥아, 너 믿음에 대해서, 너 신앙에 대해서 마귀하고 나하고, 우리식으로 말하면 내기를 한번 했다. 너를 지켜보기로 했다. 네가 승리하는지 안 하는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지 안 하는지 한마디만 딱 하셨으면 깨끗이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그게 이제 핵심의 욥기 38장에서 40장, 41장, 42장까지 쫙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중에 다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구절구절마다 다 설명해 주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지만, 우리가 원하지만, 우리가 원하고 기도한 대로 하나님은 움직여주지 않으세요. 아멘? 무서운 아멘이야 진짜. 힘들게 그때 아멘을 하고 지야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그 말씀을 응하게 하세요. 할렐루야. 응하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유를 밝혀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게 영적 싸움이에요. 그런데 너무너무 감사한, 자, 결론으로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가 참고 견딜 때, 기도할 때, 욥이 견딜 때 하나님은 욥이 당하는 단련과 고난과 시련을 절대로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사모님하고 나하고 말하는 게 있어요. 지금도 우리 형님 목사님이 옛날에 우리가 고난받을 때 그대로고, 근데 지금 우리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목회 한 30년 정도 됐는데, 근데 10년 전에 비해서 지금은 너무나 많은 환경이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적게 모이고 그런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음과 성령의 능력과 은사에 대해서 천국과 지옥의 실제를 너무나 많이 알게 됐다는 거예요. 추상적인 부분, 막연한 부분이 선명하고 정확하게 알게 되고, 그러니까 정확한 메시지가 가는 거예요. 확실한 메시지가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나 많이 바뀌어서. 그런데 농담처럼 하는 말 같지만 그게 진담이에요. 당시 한 20년 정도 고난과 시련이 많이 왔을 때, 그때 당시에는 막 억울하고 분하고 속상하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고 이럴 수가 있나? 아니요, 하나님이 역사 많이 하셨지만 우리가 원하는 기한에 우리 뜻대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지 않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이 정도 내가 보여드리고 이 정도 헌신하고 이렇게 전도하고 기도하면 이렇게 하면 하나님 역사하셔야 되는데 왜 역사 안 하십니까? 왜 사람을 안 보내주십니까? 이렇게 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지금 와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 하는 거에 비해서 그때 고난이 너무 짧은 거예요. 그렇게 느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앞으로도 마찬가지인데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능력이나 하나님의 위로나 권능이나 응답도 과거의 고난과 시련과 상처를 다 잊어버릴 정도로 엄청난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거예요, 그거. 사모님 그렇지 않아? 과거 다 잊어버리는, 잊을 수는 없지만 잊어버릴 수도 안 되지만 잊어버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다니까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내 생일을 찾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난 사모님 만나서 생일상 받아봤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오늘 이 설교 꼭 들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안 왔네. 아프리카 사람이. 결혼기념일 챙기고 그런 거 없어요. 생일 챙기고 이런 거 없다니까. 주님의 일에 바쁘다 보니까. 내 성도들이 생일을 챙겨주고 외국 가면 생일 챙겨주고 그래서 고맙고 감사하긴 한데 실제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할 필요도 없고요. 자기가 세상에 왜 태어났냐? 세상에 태어났다. 생일날을 기념하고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두 번째 날이 더 중요하다 그랬죠. 내가 왜 태어났나? 내가 왜 세상에 태어나고 누가 나를 보냈는지 이걸 아는 사람이 일반 사람들은 없다니까요. 먹고 살기 위해서 태어났나 보다. 왜 태어난지 몰라요. 왜? 하나님이 보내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보내서 사명 감당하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해서 이 시대에 맞게 하나님이 태어나게 하셨어요. 만약에 우리가 북한에서 태어났으면 어떨 뻔 봤어요. 아마 탈북했을 거야, 탈북. 앞으로 받을 복은 과거의 시련과 고난과 아픔을 다 잊을 수 있도록 그런 능력과 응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시퍼렇고 무서운 이 현실 속에서 욥이 믿음을 지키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 질병에 대해서, 육체에 대해서, 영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내가 깊은 하나님께서 끌어올리시는 깊은 수준이 있는데 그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자녀도 내 것이 아니구나. 육체도 별 볼 일 없구나. 구데기가 죽지도 않고 내 몸을 물어뜯고 간지럽히고 수개월 동안 이렇게 욥이 그런 고난을 당하잖아요.
아내가 계속 씹어. 계속 이런 덩신 같은 인간. 야, 네가 남편 맞아? 네가 하나님 믿는데 이 모양이야? 에? 믿음의 의인이라고? 웃기고 있네. 아내가 계속 쫓아. 이 아내 입에서 어리석은 말을 비아냥거리고 비웃고 조소하고 험담하고 계속 이래. 근데 욥은 어떻게 해요? 무능할 정도로 대응해요. 무대응, 무대응. 그러니까 여자가 하다 하다 내가 예라이 빌어먹을 인간아, 대접버려라. 그리고 가출해버려요. 최건호 목사님도 새벽부터 그 다음날까지 계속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노래를 부르면서 전국을 돌면서 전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가출을 했어요. 예수에 미쳐가지고 다니니. 천국 가보니까 이분의 집이 큰 집들 중에 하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엄청 씹고 막 바가지고 막 물어뜯고 할게요. 그렇게 해도 아내에 대해서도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여자를 통해서 시험이 많이 와요. 할렐루야. 한계에 대해서 고민해야 돼요. 같이 합시다. 한계에 대해서 고민해야 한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모든 부분을 다 포함해서 철저하게 해부당하고 해부당하고, 말로 해부당한 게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해부당하면서 아직도 넘어지는 일이 있고 깨어질 날이 또 기다리고 있고, 다 지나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축복 사이에, 연단과 응답 사이에, 단련과 정금 사이에 우리가 그 사이에 끼어 있어요. 우리 잘 감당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건 영적 전쟁이고요. 그 안에 우리 자신의 이기적인 것이만 이걸 찾아내서 부수려내요. 주님께서 마지막 때 와서 변론해 주시기 전에 우리는 영적 전쟁을 끝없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서 그런 걸 다 걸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